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재필 의료원의 내과 전문으로 일하고 있는 김영남입니다. 오늘 제가 강의할 것은 현대 사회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인 당뇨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당뇨병이란 첫째, 우리 체내에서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 탄수화물이 대사 장애로 인하여 혈당 내에, 혈액 내에 글루코스, 즉 포도당이 증가하는 병이 당뇨병입니다.
당뇨는 얼마나 오래된 질환인가요?
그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당뇨병은 현대 큰 문제되는 병이지만 역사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도 과거 그 고려시대에 그 소갈이라는 이름으로 증상이 많은 그게 지금 말하는 당뇨병이고, 인도에서도 거의 기원 2000년 전에 벌써 당뇨병의 증상이 있는 환자들의 기록이 있는 것입니다. 제가 50년 전에 그 서울대학병원에서 인턴을 할 때 1년 동안에 당뇨병 환자를 한 사람 딱 봤습니다. 그 한 사람은 또 서독에서 오래 살다 오는 한국 분인데 그 1년 동안에 우리가 당뇨병을 본 걸 한 사람밖에 없었는데, 현재 병원에 가면은 혹은 외래에 보면은 당뇨병 환자의 거의 한 30% 내지 50%의 그 환자가 당뇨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것입니다.
당뇨병은 어떻게 진단하나요?
그러면 그 당뇨병을 진단하는 방법은 먼저 공복 시에 혈당을 측정하는 것입니다. 즉 8시간 굶으신 다음에 공복 혈당이 100 이상이면은 그게 이상 수치가 되고, 특히 126 이상일 때는 당뇨병의 진단이 나오는 것입니다. 그리고 100과 126 사이는 당뇨병에 앞으로 올 가능성이 있는 소위 말하는 pre-diabetic, 당뇨병 전 단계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특히 진단에 이제 중요한 거는 헤모글로빈 A1C라는 것이 있는데, 아마 많은 이 비디오를 청취하시는 분은 꼭 이걸 알아들으셔야 합니다. 헤모글로빈 A1C 혈색소라는 거는 당이 높을 때 우리 체내에 있는 적혈구의 그 색소에 이 혈당이 침착이 돼가지고 그게 만들어지는 게 헤모글로빈 A1C입니다. 따라서 정상인 헤모글로빈 A1C는 5.9%인데, I'm sorry, 5.7%인데 그 이상이 올라가고 5.7에서 6.4이면은 당뇨병 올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고 6.5 이상이면 그걸 당뇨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당뇨병 진단은 혈당을 측정하는 방법과 제가 말씀드리는 헤모글로빈 A1C, 당화 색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쉽게 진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.